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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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라밤. 원유 화이팅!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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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기다려. 자, 지금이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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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이현아.
불러 좀 풀고, 불러 좀 풀고 한결아.
바지 꽉 묶고 들어.
왼팔 놓으면 안 되지. 왼팔 상대방 붙잡아. 밀어, 밀어, 밀어.
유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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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한아. 유한아, 유한아.
마승태 선수 김매트로 와주세요. 마승태 선수 김매트로 와주세요.
왼손으로 다리 밀어보자. 왼손으로 다리 밀어, 다리. 다리 밀어.
슈.
다리 밀어. 그렇지, 잘하고 있어. 계속 눌러. 계속 눌러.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유한아, 정신 차려, 유한아.
눌러, 눌러. 그렇지. 빼, 빼, 빼. 빼, 눌러. 밀어. 밀어야 돼.
태클, 태클, 발목, 발목, 발목,
밀어.
아, 보지 마, 보지 마.
기다려. 기다려야 돼. 기다려. 먼저 기다려. 들어가면 안 돼. 기다려.
원유 화이팅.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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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오케이. 눌러. 눌러, 눌러. 눌러. 계속 눌러라. 일단 눌러놔. 눌러놔.
아, 어디 들어갔는데. 아.
다리 빠져야 돼. 다리 빠져야 돼. 다리 빠져야 돼.
밀어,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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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자, 백 잡아, 백 잡아, 백 잡아.
다리 밀어. 상대방 다리
X choke.
다리 빠져나와 보자.
X choke.
계속 틀어. 갈 수 있어. 틀어. 머리 빼야 돼. 틀어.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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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 틀어야 돼. 틀어, 틀어, 틀어.
아니, 원유.
다시 발목 잡아. 발목 잡아. 발목 잡아.
머리 빼려고.
아니야, 발목 다시 발목 잡아.
틀어, 틀어,
골반 밟아. 골반 밟아.
틀어.
골반 밟아. 골반 밟아.
그렇지. 빼, 빼, 빼.
어,
목 빼야 돼, 목 빼야 돼. 이제 목 뺄 수 있어.
선생님.
목 빼야 돼, 목 빼야 돼. 뺄 수 있어.
음, 정말 좋은데?
뒤로 빠져. 뒤로, 뒤로.
유언이.
뒤로 나와, 뒤로. 뒤로 나와.
정말 좋은데? 오예. 유리. 다시 일어나. 앉아. 오, 좋아, 좋아. 아까 그게 좋은 선택이었다니.
다리 훅! 다리 훅! 자, 목 누르기. 좋아, 목 눌러. 그래, 계속 눌러. 그래, 그래, 그래 있어. 그래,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 계속 눌러, 계속 더 세게 눌러.
그래, 유한. 아이. 그렇지, 그렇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하고 싶은 대로 해봐. 그렇지.
집중.
팔 감춰야지. 팔 감춰. 그렇지. 팔 쪽으로 당겨야 돼. 그렇지. 뜯어내, 뜯어내. 다리 눌러, 다리 눌러, 다리 눌러야 돼. 다리 눌러, 다리 눌러. 다리 빼, 팔 빼, 팔 빼, 팔 빼, 팔 빼. 머리 빼야 돼. 뒤로 물러나. 그렇지, 눌러, 눌러, 눌러.
베림보로만.
그렇지, 눌러, 끝까지 눌러. 그렇지.
아, 원유한 너도 잘하잖아.
머리 바꿔, 팔 빼, 다리 빼, 다리 빼, 다리 빼, 다리 빼, 다리 빼. 반대쪽 반대쪽.
그렇지. 또 들어, 또 들어.
버티기, 버티기. 계속 버티고만 있어, 이제. 아무것도 하지 마, 버텨. 넘어가지 말고 버티기만 해. 하윤아, 버텨, 버텨.
칠육 두 명.
한 바퀴, 하윤아, 버티기만 해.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하윤아, 버텨, 버텨. 그래, 계속 버티고 있어. 하윤아, 버티고 있어. 버텨, 버텨. 그렇지. 하윤아, 손 뻗어, 손 뻗어야 돼. 손 뻗어. 손 뻗어, 뻗어.
그렇지, 그렇지. 이야.
김포 조진우 선수,
그렇지.
임승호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일 분 반, 일 분 반. 이야.
하윤아, 그대로 버티고 있어.
끝난 거 아니다.
아랫배 깔아야지, 아랫배 깔아야지, 아랫배. 깨구리.
유한아, 네 왼팔에 있는 이십 초, 이십 초. 시간 많아. 아니야, 그렇지. 하윤아, 다리 빼, 다리 빼. 하윤아, 다리 빼. 하윤이 다리 빼.
유한아, 엉덩이, 엉덩이 위치 맞춰야지.
포기하지 마. 하윤아, 그대로 있어.
그렇지.
그대로 눌러. 상대방 못 잡아. 맞아, 맞아.
오십 초. 그렇지, 그렇지. 끝내. 바로 또 어디?
하윤아, 오 초 남았다. 팔 초 남았다, 팔 초.
아, 사 점을 따니까. 유한 이십 초. 십오 초. 십 초, 십 초. 이겼다. 오 초. 이겼다. 에헤.
골든라이온 김포 곽민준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예헤. 아니, 더블 가드 밖에 나와가지고 어느 하나로 시작해서.
이게 너무 유한이가 지는 경기였었어. 마지막에 중간에 딱 한 번 백 해쳐서 다행이었지.
그래도 어느 하나로 이기고 있어.
계속 잡힐 뻔해갖고 어 죽이려고 있어.
몰라요. 아무튼 이기고 있어.
더블 가드에서 일어나가지고.
어? 귀여워. 응?
상대방만 봐. 한 번도 쳐다보지 마.
귀여워. 가, 가자. 왜 안 끝나?